안녕하세요. 복덕맘입니다. 오늘도 역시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난주, 이번 주 계속 어, 다른 지역에서 어, 육억대 아파트를 찾는 손님들이 꽤 계셔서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육억대 수지에 육억대 아파트가 있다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현재 정말 있습니다. <laughs> 삼십 평대고요. 뭐 물론 구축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입지 좋은 곳에 아직까지 육억대 아파트가 있으니 젊은 분들은 많이 관심을 가져도 좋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곳은 첫 번째로 이제 수지구 안에 그 상현동이란 곳이 있어요. 이곳에는 뭐 대형 평수들이 많지만 어, 삼십 평대들이 조금 귀하기도 하고 네, 그런 편입니다. 그런데 삼십 평대 가격이 지금 육억대, 예, 육억 오천에서 칠억 정도, 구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물론 말씀드린 대로 이십 년이 넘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리모델링 비용도 예, 무조건 비용에 꼭 포함시켜서 고려를 매수하실 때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상가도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고 신분당선 라인을 이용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해요. 그래서 지하철 이용하셔서 강남이나 판교 삼십 분 내에 다 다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하고도 거리도 좋고 학군도 좋고 편의시설도 좋아서 많이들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동탄에서, 동탄 신도시에서 오시는 손님들이 꽤 계셨거든요. 물론 제가 이번 이전 영상에 만들었던 것처럼 학군 때문에 오시기는 하는데 여기가 너무 가성비도 좋고 서울 드나드는 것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서 이사를 오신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할 곳은 수지구 신봉동이 있어요. 신봉동은 이제 수, 서수지 아이씨 쪽하고 가까운 쪽도 있고요. 요 메인으로 수지 이마트 인근의 아파트들도 꽤 있거든요. 여기도 삼십 평대 어, 육억 중후반 이렇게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편의시설도 굉장히 좋고 여기도 성복역, 수지구청역, 신분당선 라인을 이용하시기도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서울로 진입할 때 어, 서수지 아이씨를 이용해서 굉장히 조금 빨리 서울로 도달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장점이고 상현동에 비해서는 아파트 연식들이 조금, 음, 괜찮은 편이어서 구조도 되게 삼십 평대들이 잘 나와서 이곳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또 수지 내에 죽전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죽전은 또 이쪽 수지 기본의 수지구 안쪽하고 조금 떨어져 있어서 사실은 기흥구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분당 쪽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속해 있습니다.
여기는 보면은 죽전역 인근의 아파트들이 꽤 있고요. 신세계 백화점, 그 다음에 이마트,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도 구축이라서 아무래도 뭐 수리는 하셔야 되는데 분당하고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서 많은 분들이 찾는 편이에요. 그리고 죽전 같은 경우에는 택지개발지구로 되어 있어서 도로나 뭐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선호하시기도 합니다. 여기도 물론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지구 내는 아니지만 요즘에 핫한 곳이 이제 지티엑스 구성역, 네, 지티엑스 A 노선인 구성역 인근의 아파트들이거든요. 여기에 속해 있는 지역이 기흥구 보정동, 마북동 일대예요. 여기에도 뭐 일부 아파트들은 아직 삼십 평대가 예, 육억 후반, 뭐 칠억 뭐 이렇게 되는 것들도 있으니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로도 분당선 구성역이 있는데 이거 이용하셔도 되고, 지티엑스도 지금 개통이 됐잖아요. 그래서 수서역 편리하게 다니실 수 있고, 향후에는 삼성역 그리고 파주운정까지 굉장히 빨리 다니실 수 있어서 이 부분들도 굉장히 큰 호재거든요. 그래서 구성역 일대에 앞으로 플랫폼시티 개발이 되는데 이 주변의 아파트들은 아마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니까 투자 목적이든 실거주 목적이든 저는 다 만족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꼼꼼하게 임장도 다니셔서 본인들 생활 패턴에 맞는 아파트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용인 수지구 내에서도 비싼 아파트 굉장히 많아요. 성복역 바로 앞에 <laughs> 있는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 평대가 십삼억 요 정도 평균 하거든요. 뭐 십이억, 십삼억 이렇게 하는데 뭐 역, 초역세권이기도 하고 신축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가격이 조금 높 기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도보 한 십 분, 십오 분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면 육억대, 칠억대 아파트들, 삼십 평대들 많이 있어요. 그 안에서도 굉장히 살기 좋게 편의시설과 학교가 잘 되어 있으니까 자금이 혹시 부족하신 분들, 수지에서 살고 싶은데 자금이 부족해서 여기 조금 어려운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육억대 아파트도 아직 많이 있다라는 사실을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는 신분당선이 있어서 서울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 향후에 이제 지티엑스 A 노선 이게 완전히 다, 예, 개통이 되면 훨씬 더 지금보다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세요. 그럼 오늘 또 복덕맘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어떤 주제로 생각을 할지 제가 곰곰이 생각한 다음에 <laughs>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